회원 참석을 다녀오셨다고 들었는데요. 한일 의원연맹 회원 자격으로 다녀오신 것인지 혹시 어떤 분들을 만나고 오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그 대한민국 국회와 일본 국회 사이에 소통과 교류 또 증진을 위한 한일 의원연맹이라는 게 있습니다. 또 중국과도 있고요, 미국과도 있고 많은 의원 외교 창구들이 있습니다. 저도 여러 군데 가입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일본을 한일 의원연맹 차원에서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 가서 어, 일본 측 의원들, 한일 의원연맹의 일본 측 의원들을 만났는데, 이제 그 대표적인 분이 그 회장이죠. 직전에 총리였던, 일본의 총리였던 스가 총리가 회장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스가 총리와 몇 분의 국회의원들을 만났고, 어, 그 다음에 또 참의원 한 분도 만났어요. 일본은 중의원, 참의원, 양원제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일본의 그 의원회관들을 다 가보니까 우리 의원회관하고 좀 달라요. 거기는 너무나 조용해요. 근데 뭐 우리 의원회관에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방문도 하고 민원인들 많이 오시고 토론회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열리고 포럼이나 뭐 이런 것도 많고 교육도 많고, 그러니까 우리 의원회관은 굉장히 역동적이고 심하게 이야기하면 돗대기 시장 같은데 거기는 뭐 절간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역시 우리하고 그게 차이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그런 뭐 교류 차원을 넘어서 사실은 이제 그 일본 동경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우리 교민들이 계시잖아요. 과거에는 이제 북한을 추종하는 조총련 계열이 하나 있고 우리 대한민국과 협력하는 민단 계열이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하나가 더 생겼어요. 그 팔십 년대 이후에 일본의 공부나 사업차 일본에 정착하게 되는 한 십삼만 명에서 십오만 명 정도 되는 그 이제 한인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 조총련이나 민단은 일제시대 때 일본에 갔던 사람들이 그게 남게 되고 거기서 이제 생긴 우리 조선인, 한국인 조직들이고, 그때는 뭐 이념투쟁도 심했고 갈등도 많았는데, 이제 이것과는 또 전혀 별개의 그 팔십 년대 이후에 또 새로운 세대가 일본에 가서 정착하고 사업도 하고 공부도 했던 그런 새로운 신인류가 있는 거죠. 신교포가. 그분들이 이제 한인회를 결성했는데, 그 사이에 민단도 좀 이렇게 분열이 돼 있었고 한인회도 분열이 돼 있었대요. 근데 이번에 이제 한인회가 완전히 하나로 똘똘 뭉쳐지면서 새로운 회장을 뽑았고 그 이취임식에 저희들이 또 갔고요. 또 그리고 이제 그분들과 대화 속에 그분들의 민원도 또 좀 받아왔습니다. 예, 그런 뭐 몇 가지 목적으로 갔고, 또 간 김에 일본의 동경은 일본의 중심이잖아요. 그리고 일본 동경항은 일본 무역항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뭐 그 무역항을 진짜 구석구석 이렇게 좀 한 시간 한 이십 분 돌아봤습니다. 왜냐하면은 무역항, 우린 부산 신항이 있죠. 예.
이런 그 항만의 경쟁력이 국가의 경쟁력을 좌우하기 때문에 일본의 장단점들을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간도 갖고 왔습니다.
네, 많이 배우고 오신 것 같은데요.
네.
어, 방금 전에 한일 의- 의원연맹 외에 다른 것들도 많이 가입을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음.
한중 의원연맹에도 가입을 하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네, 한일, 한중 가까운 이웃이면서도 오랜 역사적 은원이 깊은 나라죠. 혹시 어떤 특별한 이유라도 있을까요?
이제 원래 이 가까운 나라에 대해서 서로 잘 알고 서로 많이 교류를 해야 됩니다. 원래 가까운 사람까지 사람들끼리 잘 싸우고 가까운 사람들끼리 분쟁이 많습니다. 사람도 그렇듯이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멀리 있는 사람하고 분쟁할 일이 잘 없잖아요. 가까이 있는 사람들끼리 교류도 많이 하고 싸움도 많이 하고 뭐 탈도 많고 말도 많은 거예요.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까이 있는 중국이나 가까이 있는 일본하고 더 많이 교류하고 더 많이 알게 되고, 그럼으로써 이해의 폭이 넓어지고 또 상호 신뢰의 폭도 커지고 이렇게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일본이라서 싫고 중국이라서 싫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 국민들 중에는 일본을 많이 싫어하고 중국을 많이 싫어하는 게 사실입니다. 뭐 저도 그런 감정이 없는 건 아니고요. 그러나 그건 감정은 감정일 뿐이고, 그 현실에서는 언제나 함께 부대끼면서 살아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고 또 그 가운데서 우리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두 어원 외교에 좀 집중할 그런 생각입니다.
아, 네. 앞으로도 많은 활약 기대 부탁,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준비한 질문 드리겠습니다. 현재 행정안전부에서 특별교부금 심사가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특별교부금 무슨 뜻인지 혹시 설명 가능할까요?
예, 중앙정부에서 지방정부에 지원하는 예산이 뭐 보조금 제도도 있고, 어, 그다음에 보통교부세, 특별교부세 이렇게 해서 이제 다양한 종류의 에, 지방정부를 지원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방정부는 에, 재정 자립도가 매우 낮습니다. 그 낮은 이유는 지방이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우리나라는 국세와 지방세의 비율이 거의 팔 대 이입니다. 국세가 팔십 퍼센트고 지방세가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지방정부는 이 지방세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지방정부의 자원으로 활용하기 때문에 지방정부는 당연히 재원 자주율이 떨어지죠. 그래서 돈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의 지원을 안 받으면 안 되죠. 근데 지원해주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게 교부세인데, 이제 행정안전부에서 이제 딱 평가를 해서 내려주거든요. 에, 보통 교부세는 딱 어떻게 준다는 게 정해져 있고 주는 날짜도 다 정해져 있고 기준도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평가 심사해가지고 탁탁탁탁 뭐 인구 얼마, 면적 얼마, 뭐, 뭐, 뭐 이렇게 여러 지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특별교부세는 어, 특별한 사업에 바로 쓰라고 이렇게 교부해주는 세금을 특별교부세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특별교부세가 이제 각 자치단체나 지역의 주민들한테는 굉장히 용이하게 쓰이는데요. 특별히 이제 안전 문제 이런 데 많이 쓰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시장할 때도 우리 국회의원들과 협력해서 그런 다양한 특별교부세를 받아왔지만은 또 국회의원이 되면은 그 시하고 협력을 해서 어, 자기 지역구에 긴박한 그런 곳에 이제 예산을 넣어야 되는데, 제가 있는 성산구에는 그 안민동의 철도 건널목을 새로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걸 하면은 안민동 분들이 바로 버스 정류장으로 연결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제가 시장할 때 이거 시작해가 예산도 했는데 뭐 그래도 예산이 모자라는 모양이에요. 또 그 사이 물가가 많이 오르잖아요. 그래서 추가적인 예산이 필요한데 갑자기 돈 나올 데가 없잖아요. 그럼 이럴 때 이제 특별 교부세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업을 진행하고, 에, 근데 이제 이거는 뭐 바로 지원이 가능한 돈이니까 올해 신청해서 내년에 쓰는 것이 아니고 지금 신청해 놓으면 바로 올해 쓸 수 있는.
네, 근데 신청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교세를 많이 확보하기 위해선 애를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노력을 하고 계시는지.
그렇죠. 예, 뭐 그래서 이제 내 성산구에는 이것뿐만 아니라 두대일교 차로 확장 공사라든지 대방동의 덕산타운 아파트 앞에 데크로드가 이제 낡아서 새로 교체하는 문제라든지 창원축구센터의 체육관을 하나 제가 시장 때 백억 가까이 들여서 큰 거 만들었는데 거기에는 원래 설계할 때 제가 가보니까 설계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근데 이제 관람석이 없어요. 그래서 관람석을 설치하는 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성주 지하차도에 수배전반이라는 거를 지금 이제 장마철에서 비가 많이 오면은 침수가 돼가지고 수배전반이 밑에 지하 밑에 낮은 곳에 있으면 그거부터 먼저 침수가 돼버리니까 펌프 작동도 안 되고 위험해지는 거죠. 그래서 사망사고가 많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 수배전반을 이제 높게 올려서 침수되지 않게 해서 펌프가 정상 작동되게 해서 이런데 긴급하게 써야 되는 항목에 특별히 이제 교부를 받기 위한 특별 교부세 신청을 해놨는데 이건 뭐, 어, 다 주지는 않아요. 예, 이 중에서 조금이라도 더 많이 받아내기 위해서는 예, 이제 우리 의원실에서 전화도 걸고 도와달라 하고, 예, 좀 더 역할을 같이 해줘야죠.
근데 들어보니까 이게 지역 주민의 민원이기도 한데 결국 지방자치단체가 해야 할 일인 것처럼 좀 들리긴 하거든요.
그렇죠. 예, 지방자치단체가 근본적으로 하는 일인데 이제 이거는 이제 국회의원들이 특별히 도와줄 수 있도록 특별교부세라는 이름으로 예, 각 국회의원들 삼백 명 앞으로 배정돼서 지출되는 돈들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 국회의원의 역할이 중요하죠. 언제나 협조하고 또 가장 긴급하고 신속히 필요하고 또 특히 안전을 위해서 필요한 것에 빨리 이 재원을 써야 되는 거죠. 투입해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번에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이제 보좌진들이 순차적으로 휴가를 떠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의원님도 휴가 계획이 있으실까요?
그래서 시장 때도 그렇고 저는 뭐 휴가 간다 해놓고 사실은 안 가고 집에 다 있었어요. 왜냐하면 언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그럴 때 빨리 이제 최고 책임자가 나타나서 정리를 해줘야 되니까요. 그래서 뭐 시장 때는 말로만 휴가 간다고 사실은 휴가를 안 가고 집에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근데 안 가면은 아무도 안 가니까 이제 간다라고 말은 해야 되고, 그래 다른 사람도 휴가 가고, 저는 이제 간다 해놓고 집에 있는 거죠. 집에서 딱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 이제 그랬는데 국회의원이 돼서는 이제 뭐 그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번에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 일 휴가를 갈라 했어요. 갈라 했는데 취소가 됐습니다.
어, 왜, 왜 취소가 되었죠?
왜냐하면은 우리 산업자원통상 중소벤처 우리 위원회에서 어, 이십구, 삼십일 날 상임위원회가 열리기로 됐어요.
네.
그럼 그 뭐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풀로 돌아가는 거니까, 어, 이제
그럼 지금 주- 질의 준비로 한창 바쁘실 것 같은데.
예, 예, 질의 준비한다고 바빠요. 그래서 뭐 지금도 바쁘고 그때는 더 바쁠 거고, 예, 그래서 휴가 취소. <laughs> 주중에는 국회에서 활동해야 되고 주말에는 또 지역구 내려가서 뛰어다녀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어차피 인생이 휴가 없는 인생이라서 할 수 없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의미 있는 여름 휴가 어떻게 보내시길 바라고요. 그러면 마무리 멘트 부탁드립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정말 무더위에 장마에 굉장히 짜증도 나고 또 위험한, 그리고 피해도 많은 그런 계절입니다. 다 안전하시고 건강하시길 빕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짜증 안 나시도록 저희들이 국회에서 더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